성남시 성남점집. 더 이상 눈치 보고 살기 싫어요. 성남무당. 성남시 성남점집. 흔들리면 안 되는데 자꾸만 약해집니다. 성남무당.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가장 힘든 건 어디에도 마음 둘 곳이 없다고 느껴질 때입니다. 오늘 오신 이분도 그 누구보다 책임감 강한 가장이었지만 지금은 몸보다 마음이 먼저 주저앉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상담자 정보 and 상황. 삼십팔 세 남성, 반도체 장비 기술직, 성남시 고등동 거주, 중소기업 칠 년차, 기술 파트 책임자, 아내와 자녀 두 명, 맞벌이 부부. 하지만 최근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 회사 내 구조 개편 루머, 자녀 사교육비 부담, 아내와 잦은 언쟁, 이직을 생각하는데 그 자체가 너무 무섭습니다. 말끝이 떨리던 이분의 눈빛이 지금 삶의 무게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흐름 해석 and 직업운. 신령님께서는 전하셨습니다. 옮기는 것이 해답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움직이는 법을 먼저 익혀야 한다. 이분의 흐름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는 정체 압박 흐름, 하반기부터는 새로운 제안 이동운 열림. 현재 회사 내부 재편 흐름은 실제 발생 가능성 큼. 이직은 지금이 아닌 구월 이후가 적기. 지금은 기술력 이력화 외부 컨택 준비 시기. 감정적 퇴사는 손해, 전략적 정비가 필수였습니다. 부부운 and 자녀 흐름. 아내와는 육아 분담 불균형, 경제 스트레스, 감정 표현의 단절. 아내는 자꾸 참으라 하고 저는 이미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이에요. 그 말 속엔 오랜 시간 쌓여온 상처가 담겨 있었습니다. 신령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정을 지키는 건 돈이 아니라 공감이라는 나무 아래 있는 마음이다. 지금은 수익 확대보다 소통 방식 개선, 생활 루틴 정비가 부부와 자녀 모두에게 긍정 흐름을 일으킬 시기였습니다. 신령님의 조언. 이직은 구백십일월이 가장 좋음. 지금은 내부 정비, 외부 탐색 동시 준비. 아내와 역할보다 감정을 먼저 공유할 것. 자녀 교육 문제는 금전보다 시간 배분이 핵심. 당신은 도망치고 싶은 게 아니라 살고 싶은 방향을 찾고 있는 것이다. 그 말에 이분은 처음으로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감성 마무리. 우리는 때로 삶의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이처럼 뿌리 깊은 전통 속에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법이지요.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삶이 용기와 평안으로 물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